일단 나이키를 원래 딱 생각하면은 되게 좀 무겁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, 처음에 제가 내야수기 때문에 사실 스파이크만큼은 좀 되게 예민했었어요. 그래서 과연 나이키 운동화를 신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이제 그 줌메이커라는 그 스파이크를 착용 후에 제가 진짜 감탄사를 했던 것 같아요. 되게 가볍고 되게 내야수가 신기에 이게 되게 로우한 되게 스파이크였고, 일단 그 발볼이 되게 작아야 좀 발바닥을 좀 많이 잘 잡아주는데, 그런 반면에 뭐 내야수들이 막 풋워크나 하는 그런 스텝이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밀리지 않고. 네.